콩순이 조각난 카드를 맞춰요. 콩콩아, 카드가 다 망가졌잖아. 이걸 어쩌지? 코디가 카드 조각을 맞추면 원래대로 돌려주는 기계를 빌려줬어. 자, 그러면 조각난 카드를 찾아보자. 찾았다! 파란색 카드 조각! 여기 분홍색 카드 조각! 여기 노란색 카드 조각! 콩콩아, 카드를 모두 책상 위로 모아줘. 언니랑 함께 같은 짝을 찾아보는 거야. 노란색 카드의 짝은 이건가? 아닌 것 같은데. 초록색 카드의 짝은 이것도 아닌 것 같아. 우와, 이건 맞은 것 같은데? 노란색 동그라미! <laughs> 이 카드의 짝은 뭘까요? 이것도 아니고. 이건? 이건? 우와! <laughs> 초록색 삼각형 완성! 이제 거의 다 맞췄어. 콩콩아, 조금만 힘내. 이 카드의 짝은 뭘까요? 색깔도 모양도 달라. 아하! 파란색 네모였구나. 그럼 이 분홍색 모양의 짝은? 야호! 분홍색 하트! <laughs> 모두 맞췄으니 이제 원래대로 돌려볼까요? 짜잔! 원래대로 돌아왔다! <laughs> 콩콩아, 우리가 해냈어! <laughs> 맛있는 모양을 찾아요.
오늘은 맛있는 모양 파티를 할 거예요. 세모, 네모, 동그라미, 별 모양. 모두들 이 도형 모양의 음식을 가져오세요.
네.
티미는 무슨 음식을 가져왔나요? 저는 쿠키를 가져왔어요. 쿠키는 동그라미지. 티미 통과. 자, 콩순이는 무슨 음식을 가져왔나요?
전 동그란 피자를 가져왔어요.
피자는 동그라미.
응?
범이?
저는 샌드위치 재료를 가져왔어요.
오, 세모, 네모, 동그라미, 별 모양 음식만 가져갈 수 있어요.
잠시만요.
어.
네모.
좋아요. 통과.
미용?
큐리는 아무것도 없나요? 네모. 하지만 사탕 봉지는 음식이 아니에요. 어? 안에 든 젤리가 별 모양이라고요? 별 모양. 통과. 코디?
동그라미. 동그란 수박을 가져왔어요. 먹기 좋게 자르면 세모.
와, 맛있겠다.
잘
잘
먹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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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집을 만들어요. 아, 어떡해. 새 집이 다 망가졌네.
어? 어떡하지?
아하, 얘들아, 우리 집에 가서 같이 고쳐보자.
어? 좋아!
새 집을 만들려면 모양부터 맞춰야 할 것 같은데.
여기 마름모 모양, 별 모양, 하트 모양, 육각형 모양, 네모 모양 조각이 있어.
모양틀은 여기.
좋아, 너희가 모양틀을 맞춰주면 내가 집을 만들어 볼게.
내가 먼저. 어이? 이게 아닌가?
아하, 육각형. 이번에는 어떤 모양일까? 틀렸잖아.
이야, 초호! 야호! 마름모 맞췄다.
좋았어. 이건 네모.
<laughs> 이엽! 반짝반짝 별!
마지막으로 하트를 끼워주면
야호! 다 맞췄다!
자, 이제 나한테 맡겨. 짠!
우와, 새집 완성!
우와, 새집 완성!
아기 새야, 마음에 들어? <laughs> 어?
어?
네모가 빠져서 창문이 만들어졌네. <laughs> 모양기차를 타요. 빨간색 삼각형. 좋았어. 코디, 이 칸에 맞는 모양은 초록색 네모,
어? 어? 아? 어?
주황색 동그라미.
아?
정답!
아? <laughs> 야.
응?
이 기차에 맞는 모양은 포미, 별 모양이라고?
아! 호!
<laughs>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하!
노란색 네모?
응?
정답!
와호! 호이, 차! 와호!
뭉치? 초록색 하트라고?
아, <laughs>
뭉치 정답! 퓨리, 그건 아닌 것 같은데. 파란색 별 모양? 맞아, 퓨리. 정답!
티미?
음, 음,
보라색 마름모?
음, 아, 어,
잘했어요, 티미. 모두 자리에 앉았나요? 네.
네.
콩순이 기차가 출발합니다. 샌드위치를 만들어요.
샌드위치 재료 준비 끝. 얘들아, 어서 샌드위치 만들어서 소풍 가자.
좋아! 내가 먼저. 나는 네모 모양 식빵 위에 동그라미 햄, 동그라미 계란을 넣어야지. 야채는 다음에. 대신 네모 모양 치즈를 넣어야지. 네모 모양 빵을 덮어주면 콩순이표 샌드위치 완성!
어, 네모 모양 식빵이 하나밖에 안 남았네. 이렇게 해볼까? 네모 모양 빵을 반으로 자르면 세모. 네모 모양 치즈도 반으로 자르니까 세모 모양이 되었어. 세모 모양 빵 위에 치즈, 양상추, 토마토, 세모 모양 빵도 올리면 티미 샌드위치 완성!
큐리, 이 재료들을 다 넣으려고? 우와, 큐리는 모양틀로 별 모양을 만들었네. 브로콜리, 고추, 젤리까지. 큐리 샌드위치 완성!
좋아, 신나는 소풍 가자.
내 샌드위치는 네모.
내 샌드위치는 세모.
맞아, 큐리 샌드위치는 별 모양.
오호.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웅.